작년 구월에 뉴탐사의 그 신암행어사에서 수협중앙회장의 성접대 의혹에 대해서 보도한 적이 있어요.
음. 네.
예. 이거 굉장히 센세이션을 일으켰죠.
음.
네.
예, 이 수협 노동진이라고 하는 분인데, 이 수협 중앙회 선거를 앞두고 이제 그 투표권이 있는 어, 지역 조합장이던가요? 예. 한 백여 명 정도밖에는 안 되는데 그 중에 한 일곱, 여덟 명 정도, 지금 시간이 오래돼서 제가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일곱, 일곱 명 정도를 예, 부산에 이제 불러가지고, 어, 이제 부산에서 이제 무슨, 예, 그 예, 수협에 이제 무슨 정기 임원 뭐 이사회나 이런 게 있었을 거예요.
네.
거기 참석했었던, 어, 투표권이 있는 조합장들을, 어, 룸사롱으로 데려가서 이제 술을 먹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차까지 갔거든요.
음. 네.
예. 그런데 이걸 결국은 이제 경찰에 신고했는데, 예, 경, 선관위, 어, 선관위에 신고했군요. 그러니까 선관위를 거쳐서 이게 해경으로 이게 갔는데, 어, 결국은 다 무혐의로, 예, 불기소로 이제 결론이 났어요.
네. 음.
그러니까 사실상 예, 덮은 거죠.
음. 덮은 걸로 보이죠? 네.
예. 그러니까, 어, 일단 성접대 부분은, 어, 이 차로 이제 여성을 데리고 들어간 것까지는 확인이 됐는데, 어, 다들 뭐 건강상 이유로 또 술을 많이 먹어서 그냥 잠만 자다 나왔다. 또 들어, 이런 것을 그냥 그대로 수긍해서 무혐의 처리를 했고, 또 그런 이 차 비용을 저 노동진 회장이, 어, 그 결제를 한 게 아니고 결국은, 어, 전부 다 n분의 일로 결제를 했다.
음. 음.
저런 말도 안 되는, 에, 말을 예, 그대로 받아들여 가지고 이제 무혐의 결정을 했는데, 에, 우리는 지금 굉장히, 에, 저거 그냥, 에, 우연히 저렇게 엉터리 무혐의 결정이 내려지지 않고 뭔가 저건 권력의 작동이 있었을 거다라고 의심을 했거든요.
음. 음. 음.
아니나 달라 저 노동진 회장의 이제 윤석열 정권에서 그 이 권력하고 연결된, 예, 고리가, 예, 그 의혹이 오늘 어제 드디어 이제 터져 나왔어요.
네.
예.
여기 이제 그 제이티비씨에서 집중 보도를 했습니다.
예.
네.
음.
뉴탐사 보도한 지 한 일 년 만에, 네.
네.
성접대 무혐의 이게 사실은 보훈 대출 인사의 보훈 대출의 결과였다.
음. 네. 음.
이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음.
네.
음.
성접대 무혐의 당시 해경청장 자문위원 위촉도 시도했다.
이 수협의 자문위원으로 또 유촉이 됐다 그런 얘기죠.
네.
예. 그러니까 저 때 저 수사를 선관위가 왜 그 육지에 있는 경찰이 아니고 해경한테 맡겼는지도 사실은 의문이에요.
음. 네.
아무래도 해경은 이제 수협, 어, 입장에서는 이제 훨씬 더, 예, 좀 밀착 관리하는 <laughs> 기관이거든요.
음.
예. 그래서 저걸, 에, 수협, 에, 결국은 해경으로 보내가지고, 예, 무혐의로 덮었는데, 제이티비씨 보도에 따르면 저 무혐의로 결정되고 난 뒤에, 예, 수협에서 어, 엄청난 보은 대출을 했다는 거죠.
네.
예.
음.
어디에? 도이치모터스에.
네.
예.
뉴스타파도 같이 보도를 했죠.
네.
네. 육백사십팔억 원 저리로 대출했다는 거.
음. 네.
네. 도이치모터스는 바로 김건희 씨와 관련된 곳이죠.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김건희 씨하고 그 도이치모터스의 권오수 씨는 김건희 씨가 스스로 그 이명수 씨한테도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은 한 이십 년 이상 된 에, 자기는 어, 비즈니스 동업자라고 얘기하잖아요.
음. 음. 네.
예. 확실히 지금까지도 계속 권오수 씨하고는 에, 김건희는 공동 운명체로 예, 예, 지금 함께 살아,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네. 이 보면 수협과 도이치모터스 간의 대출 거래는 이천이십 년 이후 완전히 끊어졌는데 노 회장이 취임한 이후에 대출 거래가 갑자기 재개가 됐다.
음, 음, 음.
이런 얘기죠.
그렇죠. 예. 갑자기 재개될 땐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네.
예.
자, 이게 이제 뉴탐사 보도 이후에 어, 일어난 일인데, 요 관련해서 또 이, 어, 제보자로부터도 추가 정보가 좀 입수됐죠.
음, 음. 예, 원래 이 사건을 취재했었던 우리 허경혜 기자가 이제 최초 제보자한테 다시 전화를 걸어서 어, 그 뒷얘기를 물어봤는데 굉장히 또 엄청난 얘기가 또, 어, 이 제보자로부터 어, 예, 어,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음. 음. 아.
예.
네, 해당 내용 같이 들어보시죠.
그 노동진 회장의 성매매 사건을 수사했던 당시 해경청장은 아닌 거잖아요, 그 사람이.
예. 그때, 그때 당시에 해경청장 아닙니까?
맞아요?
본, 예.
야.
맞아요?
그때 당시에 본전, 본, 본, 본청장 안 했습니까? 남해 해경청장이 아니고,
이제 이제 방,
어.
그, 저, 본대 전, 전국 해양경찰청장이 그때 당시에 그 김청장 아닙니까?
응.
그 사람을 여기 자문위원회에 앉힌 거다?
예, 예. 그때, 그때 수사할 때 그 사람 청장 현직에 있었잖아요.
아,
강가, 그, 김건희 여사하고, 그, 뭐 서클인가 학교 서클인가 뭐 학, 뭘 다니는데 거기서 저거끼리 서클이 있더라고.
예. 무슨 서클이에요, 그게?
그거는 서클 이름을 모르겠는데 모임을 한다 하더라고.
예, 예.
김건희 여사하고 예, 안 지가 오래됐다 하더라고.
아, 모임을 한다고? 아.
그런 게 검찰총장 그 하기 전부터 좀 알았는가, 검찰총장 할 때 알았는가.
아,
강신, 예, 예.
고즘에?
어,
강신이가 이 권력 계통에 이렇게 이 다리 놓는 거는 잘하거든, 잘 사귀고.
응,
아.
그래가지고 그걸 저 김건희 여사하고 자기 같이 뭐, 뭐 어디 모임을 한다 하더라고.
응.
자, 연임 하려고.
응. 연임
자기는 은행장
하려고. 노동자에서 자니까.
잘 보여야 되니까.
잘 보여야 되니까 연임 할게라고
어.
어,
애로 엄청나게 썼거든요. 또 연임 할게라고.
예, 예.
근데 그, 그런 와중에서 내가 본게는 김건희 씨를 통해 가지고 막 윤통을 독대를 안 했거나 그런 생각이 들대.
응,
음. 그, 그, 저기, 노동진이 윤석열이랑 독대한 거는 어떻게 나온 얘기예요?
노 회장이 같이 해운조합장들을 만드는 조합장 보고 윤통, 윤통하고 자리를 했다고 그걸 자리를 자랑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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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야,
예, 그러니까 저거는 여러 명의 조합장들이 어, 저, 직접 다 들은 얘기 같아요. 예, 그러니까 노동진 수협 회장이 어, 사람들 이제 만날 때마다 좀 자랑 삼아 무용담을 노-, 늘어놓은 것 같죠. 예, 윤석열과 이제 자기가 어, 독대를 했다라고 하는 얘기를 어, 했던 것 같고, 음.
음.
그런데 이러면 이 노동진을 이제 윤석열과 이제 독대를 누가 연결시켜줬나 했더니 이제 수협의 회장님이 있고 또 수협 은행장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수협 은행장을 했던 이제 강모 씨가 있는데 이 강모 씨가 이 김건희 씨하고 이제 여러 그 모임을 통해서 이제 그 아마 사적인 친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김건희 라인이죠, 한마디로. 이 강행장이 어, 다리를 놔서 결국 노동진 수협회장이 이제 윤석열과 독대를 했던 것 같으네요. 예. 결국은 이제 이런 인연으로 어, 결국 노동진도 어, 이제 권력기관을 동원을 해서 좀 말도 안 되는 이유로 그 성매매, 어, 예, 저 성접대, 예, 저 혐의를 이제 무혐의로 예, 만들고, 예, 그리고 어, 회장직을 이제 계속 그 위임을 좀 하면서 그 보은으로 예, 도이치모터스에 저 어마어마한 대출을 한 게 아닌가.
음.
예, 그렇게 그림이 좀 그려집니다.
그러네요. 음. 자, 그 수협 중앙회 쪽 반응도 음, 같이 취재를 했습니다. 계속 들어보시죠.
어.
일단은 저희가 그 어제 보도된 내용 하나하나에 대한 사실관계를 바로잡는 그 해명 자료를 저희가 이미 배포는 했거든요.
아 네. 네.
저희도 작년에 보도한 바가 있는데 노동진 회장님의 그
예.
네.
작년에 에, 성접대 수사 의뢰 시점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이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어제 보도된 도이치모터스 대출 실행 시점도 이천이십삼 년 같은 해 삼월이거든요.
네.
예, 이것 때문에 조금 더, 예, 저기가 되는 거, 이슈가 되는 것 같은데, 이게 겹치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네.
겹치는 거와 이거와 전혀 이제 관계가 없는 게 저희의 입장인 거고, 네.
아.
그리고 저희가 이 대출 나갔던 시점에 저희뿐만이 아니라 다른 금융기관도 같이 나갔다는 게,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저희만 나갔으면 뭐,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수협 회장님의 어떤 사법 리스크 해결을 위해서 정치적 거래의 일환으로 대출이 이루어진 게 아니냐는 의심을.
네.
뭐 그거는 뭐, 근데 그거는 제이티비씨의 그냥 의혹인 거죠.
받고 계신 거잖아요.
아, 의혹이다.
네.
아아.
그러면은 지금 그 보도에 따르면은 이 당시에 그 도이치모터스 권오수 회장이 이제 그 저기 사법 심판을 받고 있는 중이었고,
예.
네.
그때 주가 조작에 대한 어떤 그 사법 리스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고 대출이 나갔다.
지금 예 담
담보나, 예, 그렇죠. 보증,
담보가 있었습니다.
도 없이.
예.
예, 신용 담보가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하나하나 저희가 설명한 자료가 있거든요.
예. 아, 그래요?
예.
그 거기에 그러면 고의, 뭐 수협의 고위 관계자도 모르게 진행된 대출이다라고 했는데 누구의 지시나 승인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예. 네.
아니면 어떤 내부 심의 과정이 있었다거나?
저희가 그러면 그런 내용도 다 이제 설명 자료에 있습니다.
그 노동진 회장님 수사를 무혐의 처리했던 게 다, 당시 부산의 남해해경청이었거든요.
네.
그 청장님이 잠
그뿐만 아니라 다른
자문위원으로 영입이 됐다라는 게 있는데 영입을 하려고 했다.
그 해경청장이 그 해경청장이 아닙니다.
예.
그러면 자문위원님으로 영입하려고 했던 분은 어디 해경?
아, 그거는 네, 저희가 뭐 개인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죠, 이거.
이게 지금 도이치모터스와의 그 연결고리가 어떻게 된 걸까?
네.
노동진 회장으로 인한 걸까?
네.
뭐
이런 의혹이 있을 수 있잖아요. 여러 이제 의혹들이.
네. 예. 예.
그중에 그 지금 전임 이천이십삼 년 당시에 수협은행장이 강
예. 네.
행장님이셨잖아요.
예.
네, 그분이 그 김건희 여사나 도이치모터스 쪽에 어떤 인적 네트워크나 연결고리가 있는 게 아니냐라는 게 있는데
네. 그런 부분은 저희, 저희가 이거 뭐, 화- 저희, 저도 모르는 사실이에요.
어떻게 보세요?
이, 이 부분이 진짜 그런 관계가 있는지는.
이 작년 국정감사에서 강 행장님 당시에 거론이 됐던 부분이거든요.
네. 네.
그, 그 김건희 여사 측근의 그 검찰 출신 서정배 변호사가 수협은행 상임 감사로 선임된 게 있었.
네.
기 때문에
그거는 뭐 국정감사에 나왔던 얘기니까요.
예예.
그쵸. 이게 뭐 임명됐다고 해가지고 연관이 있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예.
네, 굉장히 방어적으로 나오고 있군요.
네.
네.
근데 여기서 그, 음, 해경청장은 이제 원래 어, 남해 이제 해경청에서 수사를 했고 거기서 무혐의 결정을 했는데, 예, 자문위원으로 이제 유촉이 된 사람은 남해 해경청장은 아니고 아까 얘기했었죠, 본청 해경청장을 자문위원으로 임명을, 어, 자문위원으로 이제 지명을 했다라고 그렇게 이제 바로 잡습니다.
음. 음. 네. 네.
예.
아무튼 계속 그 이 뉴탐사에서 작년에 보도했던 내용들이 이제 일 년이 지나서 정권이 바뀌고 나니까 이렇게 자연스럽게 또, 예, 또 숨기, 숨겨온 내용들이 흘러나오네요.
음. 예. 항상 저희는, 예, 최소한 뉴탐사는 일 년을 앞서 갑니다.
음.
일 년을.
네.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지금 방송 나온다고 지금 무슨 말이야 이랬는데 일 년 지나면은 아 <laughs> 이렇게 계속 반복되고 있죠.
음.